안녕하세요. 입짧은햇님입니다. 오늘은 박 여사님 안주인데요. 어머님이 호프집을 하세요. 근데 어머니가 비공개로 원하셔가지고 죄송스럽지만 제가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요거는 까르보나라 치킨, 꼬꼬칠리 새우, 골뱅이 소면, 그리고 요건 제가 만든 콘치즈입니다. 자, 일단 까르보나라 치킨 한입 하죠. 무슨 맛이냐면요, 까르보나라 스파게티 소스를 치킨 거에다가 버무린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요거는 닭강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요거는 뭐 골뱅이 소면이고 콘치즈도 아시고, 근데 진짜 호프집에 가면은 먹을 수 있을 만한 딱 그런 겁니다. 와우, 때깔 죽이죠? 새우에다가 이렇게 콘치즈를 딱 같이 먹는 것도 진짜 맛있거든요. 아이고, 요렇게 해서 치킨도 치즈에 딱 감싸서 먹는 것이죠. 요렇게도 한 입. 자, 여기다가 치즈를 쫙 올려서 이렇게 먹는 거지. 참, 비주얼은 항상 언제나 좋아. 이 비주얼은 딱 이거지.
이거 되게 쉬운 게 뭐냐면 콘치즈에 물을 싹 빼세요. 망에 걸려가지고 싹 뺀 다음에 마요네즈 듬뿍, 그리고 설탕도 웬만큼 한 국자로 한 스푼, 한 스푼까지 아니라 반 스푼, 한 통에 반 스푼. 그 다음에 버터 하나 좀 녹여가지고 그 위에다 부어서 그 위에다 치즈 뿌려가지고 뚜껑 닫고 그냥 끓인 거? 데운 거예요. 그 정도만 하시면 돼요. 조금 더 맛있게 드시려면 콘치즈 플러스 야채, 채소. 이게 아는 맛이라 힘들지 않아요? 진짜 한 번씩은 다 먹어본 맛 아니에요, 진짜? 까르보 치킨에 소면 듬뿍. 맛있다. 맛있네. 와, 뜨거워. 이렇게 해서 콘치즈는 이렇게 먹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듬뿍. 이게 소스 듬뿍 찍어서 먹는 게 제일 좋아. 이거지. 이거거든요. 아, 버섯을 되게 많이 드셔가지고 버섯 까르보나라 맛이에요. 골뱅이에 사각사과 많이 들어가서 전 좋아요.
콘치즈가 제일 먹고 싶어요? 진짜 쉬운데? 이래도 되나 할 정도로 설탕을 넣으시면 되고, 이래도 되나 정도로 마요네즈 넣으시면 돼요. <laughs> 맛있어. 아직 겉에가 좀 바삭하네요. 꼬고 지르세요. 깐풍기 맛인가요? 아니요, 이거 그 뭐죠? 닭강정 맛이에요. 동서남북 어디 쪽인지 알려주세요. <laughs> 동서남북만 알려주면 돼요? <laughs> 서쪽일까? <laughs> 약간 서쪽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러면 알아요, 근데? 서쪽은 어디예요? <laughs> 날씨 너무 좋지 않아요? 뭔가 되게 데이트하기 좋은 날씨야.
바삭바삭해지네 점점 이게 식으면서. 뭐가 제일 맛있나요? 저는 까르보나라 치킨을 제일 좋아합니다. 콘치즈. 어머. 아, 이거 진짜 크다 이거. 응? 콘스프 숟가락으로 듬뿍 듬뿍 듬뿍. 튀김은 신발을 튀겨도 맛있죠. 그럼요. 신발은 못 먹을지언정 겉에 있는 튀김, 어? 튀김 겉에 튀김을 먹으면 되지. <laughs> 버섯이 들어가고 피망도 있고 양파도 있고 이것저것 채소가 많이 들어간 편이에요. 가서 시켜도 양을 저만큼 주시네. 아니요. 제가 봤을 때는 거의 한 1.5배는 주셨어요. 엄마가 제가 워낙에 많이 먹으니까 많이 튀겨주신 것 같아요. 양 절대 이 정도 안 됩니다, 이거.
내 새우는 머리랑 꼬리랑 다 있어요. 새우가 옛날에 좀 큰 거 쓰셨는데 오늘 가보니까 좀 작은 거 쓰던데? 초심 잃었어. <laughs> 초심 잃었어, 우리 엄마. 새우가 너무 작아졌어. 소면은 어느새 다 먹었네요. <laughs> 고구마도 철이에요? 패스. 고구마도 철이 있었어요? 관심이 없어, 고구마는. 고구마 튀기면 맛있어요? 아니요. 저도 튀김 중에서도 고구마 튀김 안 먹습니다. 그나마 먹는 거는 피자에 고구마 가끔씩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 치즈 크러스트처럼 고구마 조금씩 들어있는 거. 그거는 그나마 좀 먹어요. 달달한 고구마? 호박고구마는 좀 먹어요. 개님은 시끄러워 잘 주무시네요. 요즘 귀가 잘 안 들리세요. 오빠! 순아 오빠! 귀가 잘 안 들리죠? 슬퍼. 가끔씩 눈물 나와. 응? 방금 콧방귀 끼셨는데? 채소만 남은 거 싫어? 근데 채소 요것도 맛있어요. 여기 들어있는 거.
아, 매워. 은근 매워요, 소스가. 와, 나중에 후고네. 요거는 채소를 조금 남겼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됐습니다. 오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